우리의 먹을거리를 책임지는 소중하고 고마운 농촌. 하지만 농촌에서 일하는 농업인 10명 중 8명은 농작업으로 인한 근골격계 통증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
쪼그란 게 무릎, 허리, 이 농사일이 서른 것이라고는 없어. 밭에 일도 밤낮 쪼그란 건 일이고 논에서 엎져서 하는 일이고 그렇게 일이 힘들어.
다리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사반디가 아파. 쪼그라서 일을 못하고 다리를 밭에 쭉 뻗고 일을 해.
농업인 근골격계 질환 중에는 허리와 무릎, 그리고 하지 부위 통증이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데요. 이는 농작업 중 쪼그려 앉아 일을 하거나 허리를 심하게 구부리고 비틀면서 일하고 무거운 농작물이나 농기구를 운반하거나 다루는 일이 많은 농업인들에게 더 많이 나타났습니다. 그래서 농촌진흥청에서는 농사일로부터 무릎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다양한 예방법을 마련해 소개하고 있는데요. 100세까지 튼튼한 무릎 만들기 지금 공개합니다.